전부 다 그냥 암산으로 풀어버릴 수 있는 거예요. 가장 위에 있는 거는 계산하면 오가 나올 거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아마 마이너스 이분의 오, 그리고 세 번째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. 이렇게 아무것도 안 적고도 바로바로 계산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계산할 수 있었는지 그게 좀 궁금하죠? 자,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은 이렇게 유리화해서 푸는 게 가장 일반적인 방법인데요. 근데 이거 말고 좀 더 빠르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소개해 드린다고 했었죠. 만약 그 방법을 알고 있다면 이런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문제들도요, 전부 다 그냥 암산으로 풀어버릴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아무것도 안 적고도 바로바로 계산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제가 지금 소개해 드릴 방법은 이제 두 번째 방법이에요. 물론 사실 이거는 그냥 일종의 팁입니다. 팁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는 방법 몰라도 되고요. 그냥 일 번 유리화만 알고 그냥 쭉 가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도 이걸 알아두시면 그냥 소소하게 뭐 써먹을 때가 종종 있거든요. 그때마다 시간을 좀 단축한다는 마음으로 알아두셨다가 한 번씩 꺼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제가 사용하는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얘네를 약간 근사를 해서 어떻게 볼 거냐, 요 앞에 있는 박스를 x 플러스 삼으로 근사할 겁니다. 자, 이게 무슨 말인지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요. 요 뒤에 있는 건 어차피 x잖아요. 그래서 x를 그대로 뺐다고 생각을 하면 어찌됐든 이렇게 근사한다면 얘네들을 딱 뺐을 때 뭐가 된다? 삼이 된다. 그럼 어때요? 같은 결과인데 훨씬 좀 간단하게 풀었죠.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얘가 어떻게 x 플러스 삼이 됐는가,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. 자, 이 부분을 한번 천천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애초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가 애매했던 이유가 뭐예요? 이 루트 때문이에요. 루트. 그런데 이 루트 안에 이렇게 x에 대한 이 차식이 있을 때 잘 보시면 루트가 만약에 벗겨질 수 있다면 그럼 훨씬 계산하기가 쉬웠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왜 안 벗겨졌을까요? 이 안에 있는 이 차식이 완전제곱식이 아니어서 그랬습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여기 있는 마이너스 오가 만약에 그냥 플러스 구였다면, 그러면 얘네를 봤을 때 어때요? 여기가 완전제곱식이 되잖아요. 그렇죠? 얘가 완전제곱식이 됐다는 얘기는 루트 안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? x 플러스 삼의 제곱. 그러니까 왜 하필 구로 했어요? 앞에 x제곱 플러스 육 엑스를 보고 아, 이 x 플러스 삼의 완전제곱식이 떠올라야 되는데 그러려면 상수항에 구가 있어야 돼. 이런 생각에 좀 아쉬움을 갖는 거죠. 아, 얘가 구였더라면 그럼 얘는 완전제곱식이었을 텐데. 자, 완전제곱식이라면 루트 제곱이니까 얘네 지워질 수 있죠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그러면 그냥 x 플러스 삼이 나오는 거죠. 자, 여기서 정말 주의해야 될 부분, 항상 말씀드리지만 루트 안에 제곱이 있을 때는 그냥 벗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절대값을 씌워야 됩니다. 절대값을 씌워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그냥 x 플러스 삼이 나왔냐? x가 무한대로 가서 그래요. 얘가 무한대로 가니까 얘네는 양수가 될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이 절대값이 풀려 나온다는 것까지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.
이런 실수하시는 분들 너무 많더라고요. 자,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보면 그냥 과감하게 얘를 x 플러스 삼이라고 생각을 해버리자는 게 이 생각의 포인트입니다. 얘가 만약에 구라면 그러면 이렇게 바꿀 수 있을 텐데, 자, 그럼 여기서 또 이런 의문이 들어야 돼요. 이렇게 바꾸는 거, 그렇죠? 이렇게 바꾸는 게 가능해? 마음대로 이렇게 바꿔도 돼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, 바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이 답을 내는 데서는요. 자, 이게 왜 그런지 위에 있는 우리 유리화 과정, 이 유리화 과정 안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지금 얘 마이너스 오를요, 마이너스 k였다고 해볼게요. 오 대신에 k였다. 그럼 여기 있는 게 전부 다 k로 바뀌겠죠? 그렇죠? k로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이 k가 몇인지 몰라요. 근데 어찌됐든 k가 몇이든 상관없이 최종적으로는 이 식이 만들어졌잖아요. 그런데 어떻습니까? 여기서 삼을 유추해내는 데는 이 k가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. 왜? 삼은 어디서 나왔어요? 얘랑 얘, 분모에선 얘네 둘이 지금 계수가 일, 일 해서 분모의 계수 이, 그리고 분자의 계수는 여기 육 해서 이분의 육 해서 삼 만들어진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얘네 둘은요, 결국 어떻다? 극한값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꾸는 과정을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얘기죠. 여기 있는 숫자는 그냥 뭘로 바꿔도 상관없다. 임의로 미지수 k라고 둬도 답을 삼으로 냈었는데 내 마음대로 바꾸란 얘기입니다. 그럼 기왕이면 뭘로 바꿔요? 구로 바꾸자. 왜? 완전 제곱식 만들 수 있으니까. 이런 생각으로 하면 엄청 빠르게 풀 수 있다는 거죠. 자, 여기로 돌아와서요. 자, 얘네 제가 어떻게 빨리 풀었는지 한번 볼게요. 이것도 완전 제곱식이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. 마이너스 사가 아니라 플러스 이십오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죠. 왜? 일 차항 계수가 지금 십이잖아요. 그러니까 아, 여기 안에 있는 게 결국 x 플러스 오의 제곱의 루트 씌운 거니까 결국 x 플러스 오, 이거랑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, 어차피 limit잖아요. 그냥 이렇게 근사할 수 있다. 그냥 x끼리 지우면 오가 남는다는 거예요. 간단하죠. 이런 식으로 두 번째 것도 봤을 때, 자, 상수항 보지도 말라고요. 그냥 앞에 있는 두 개만 봤을 때 뭘 만들 수 있다? 일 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오기 때문에 그걸 반으로 나눴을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오, 이걸 제곱해서 루트 씌웠으니까 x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지 않을까? 그럼 x끼리 지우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된다는 거죠. 간단하죠. 자, 세 번째 거는 좀 더 헷갈릴 수 있어요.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어차피 사 엑스 제곱으로 출발하니까 이 엑스로 시작을 할 거 아니에요. 이 엑스 플러스 어쩌고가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가운데 있는 결국 이에이비죠. 이에이비가 마이너스 육이라는 건 에이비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고, 그럼 얘랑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삼이 되려면 아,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면 되겠구나. 이거 몇 문제만 풀어보다 보면 금방 몸에 익거든요. 그래서 뭐 엄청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그냥 소소한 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기만 해도 성적 상승, 사오수학을 구독하시고 자동으로 실력을 올려보세요.